2024년 1월 21일 주현절 후 세 번째 주일 광석교회 소식입니다. 2024년 재직 세미나가 토요일 오전 8시 30분부터 여호수아 성전에서 열렸습니다. 본 교단 총회장과 치유하는 교회 위임 목사로 섬기시는 김의식 목사님께서 참된 치유자로서의 재직이라는 주제로 강의해 주셨습니다.
내 마음속에 상처받은 감정, 마음의 개운할 때까지 조금도 남김없이 주님 앞에 쏟아부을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회 그리고 새해는 항도지구단을
이어서 위임 목사님의 목회 비전, 기획재정위원장님의 재정 강의 및 각 위원회별 중점 사역을 발표하고 새롭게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말씀하시는데
치유자로서의 재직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부모 세미, 자녀 교육 세미나.
광석의 다음 세대 교회학교 겨울성경학교 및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오늘과 다음 주일 뜻을 세우는 아이들이란 주제로 유치부 성경학교가 열립니다. 교육부에 속한 우리 자녀들이 겨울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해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광석교회 유튜브 컨텐츠 광석 프레이즈가 1월 23일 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광석 프레이즈는 광석교회 예배 가운데 드려졌던 은혜로운 찬양들을 모은 컨텐츠인데요. 이번 1월은 호산나, 할렐루야, 세로핌 찬양대의 찬양곡과 지휘자 이혜민 청년, 로벤 바르텐의 연주곡으로 채워졌습니다. 찬양을 감상하시면서 다시 한번 큰 은혜 누리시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